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는요, 벤츠 스마트 포투 까브리오입니다. 그것도 그냥 카브리오 아니고 브라부스 테일러 메이드. 오늘 되게 귀여운 차, 되게 깜찍한 차, 올 봄과 짝 어울리는 차거든요. 상큼하게 출발하시죠. 뿅! 스마트 포투 말 그대로 두 명을 위한 차입니다. 카브리오, 열리는 차예요. 오픈카고요. 삼 단 변신을 합니다. 잠시 후에 변신 모습도 보여드릴 거고요. 브라부스 테일러 메이드, 브라부스 튜닝을 했는데 비엠더블유에도 M이 있고 M팩이 있잖아요. 아예 브라부스가 있고 브라부스 테일러 메이드, 약간 M팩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곳곳에 보이는 브라부스의 냄새와 함께 일반 스마트보다 마력이 좀 더 향상된 구십 마력짜리 직수차입니다. 특히나 이 색깔은요, 이천십칠 년도에 스마트 포투 삼 세대가 전시가 돼 있었을 때 바로 그 색깔이에요. 너무너무 예쁜 딱 이거 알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스머프 색깔입니다. 완전 예뻐. 퀴즈 드릴게요. 스마트 포투 카브리오 삼 세대입니다. 경차일까요? 아닐까요? 정답은 경차가 아닙니다. 경차 규정이 있어요. 얘가 모닝보다요, 길이는 조금 더 짧은데 가로 길이가 길어요. 육백육십입니다. 모닝은 육백이거든요. 그래서 육십 밀리미터가 길어서 아쉽게도 경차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육십 밀리미터가 길어진 덕분에 코너에서는요, 좀 더 안정적이에요. 주행 중에도 좀 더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좀 더 넓어 보여서요, 와이드한 뭔가 국제적인 매력 지수에 한껏 다가갔습니다. 차가 되게 예뻐요. 브라부스 테일러 메이드가 되어 있는 스마트는 그냥 스마트랑은 확실히 느낌이 다릅니다. 예뻐요. 두 번째 퀴즈를 드릴게요. 이 차의 엔진은 어디 있을까요? 산적아 어디 있겠니?
보닛.
여기에 엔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깜찍한 보닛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요 옆에 레바를 요렇게 당기고 이렇게 하면 열려요. 굉장히 가벼워. 이게 철판이 아니야. 짜잔! 없죠, 없죠. 엔진 없죠? 없어요. 엔진이요, 뒤에 있습니다. 알알이라고 그래서 엔진도 리어에, 그리고 후륜 구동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박스터 타시는 분들한테 얘기하면 좀 웃으시더라고요. 근데 막상 운전대를 잡아보면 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박스터 느낌이 나요. 바로 엉덩이 뒤쪽에 붙어있는 뒷바퀴에서 이렇게 스티어링을 하니까 차가요, 나하고 한 몸이 돼서. 조금 있다가 제가 이거 주행기도 찍어 드릴 겁니다. 아우, 이거 시승이요, 대박입니다. 이거 엔진 고정하는 게 끈이다? 대박이죠. 이제 다시 엔진 끼워 놓을게요. 엔진 되게 가벼워요. 되게 가벼워요. <laughs> 자, 브라부스 튠이 있잖아요. 그래서 휠 캡에도 브라부스를 뜻하는 B가 들어갑니다. 여기서 퀴즈 드릴게요. 이 차의 이름이 스마트입니다. 스마트는 뭘 뜻하는 걸까요? 이게 되게 재밌는데요. 이 차를 기획한 곳이 시계 회사 중에 스와치 아시죠? 그 스와치에서 얘를 기획을 했어요. 그래서 스와치의 S, 그 다음에 메르세데스 벤츠의 M, 아트의 아트. 그래서 스와치 메르세데스 벤츠 아트 스마트입니다. 스와치에서 만들어서 뭔가 휘황찬란한 시계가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또 아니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어, 휠에 B 들어가 있고 이 옆에도 브라부스 에디션이라고 들어가 있고 요런 게 좀 자부심인 것 같고요. 참고로 휠 사이즈는 일팔오 오공일육 작습니다. 자, 이번에는 뒷모습입니다. 왜 옆모습을 바로 보여드리지 않냐면 이 차는 카브리오 오픈카잖아요. 삼 단 변신을 하는 오픈카라서 옆모습을 좀 나중에 공개를 할 거예요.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좁습니다. 여러분이 제가 트렁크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걸 알지만 못 들어가요. 이번 트렁크는 못 들어가는 이유는 엔진이 여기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엔진이 내 엉덩이 뒤에 있기 때문에 운전하다 보면 뒤에서 뭔가 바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느껴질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를 열어놓고 지금부터 삼 단 변신을 시작합니다. 뿅! top을 좀 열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top은요, soft top인데 약간 미니처럼 어, 주행 중에도 열리는 게 되게 편했어요. 시동을 걸었고요. top 한번 열어볼게요. 일 단! 이렇게 하면 이 단입니다. 여기까지는 주행 중에서도 되게 쉽게 열리기 때문에 날씨 좋은데 한번 열어볼까? 이러면 썬루프와는 차원이 다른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그런데 삼 단으로 변신을 하려면요, 주행 중에는 불가능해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이걸 보고 정말 스마트의 매력은 이런 거구나. 여기 보면 이 top 부분에 루프가 있잖아요. 이거를 수동으로 떼요.
응?
사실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됐다. 이렇게 떼서 이거를 제가 트렁크를 열어놓은 이유가요, 이 트렁크의 이 공간이 top을 담는 공간이에요. Right, left가 있잖아요. 이제 라이트에서 뗀 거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넣으라고 표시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거꾸로인가? 이게 이렇게 됐던가? 딸깍 하고 이렇게 들면 됩니다. 짜잔! 요걸 이렇게 닫는 거예요. 그리고 요걸로 이렇게 잠그면 이렇게 하면 삼 단 변신 완료! 이렇게 하면 너무나도 귀여운 스마트가 오픈을 한 겁니다. 정말 봄 날씨에 딱 어울리는데 대체 이게 얼마나 작은지 얼마나 귀여운지 지금 체감이 안 되시죠? 오늘 카메라는 제 친동생인 산적이가 잡았거든요. 아니 왜 이름이 산적이냐고요? 그리고 차 크기를 알려주는데 동생 소개를 왜 하냐고요? 한 방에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겠습니다. 산적이 등장!
안녕하십니까. 아나누나 친동생 고기산적입니다.
자, 이 귀여운 스마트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먼저 실내에 들어오자마자 이 스머프 색깔의 내부 장식이 굉장히 눈에 띄고요. 스티치도 이 내부 장식에 맞춰서 굉장히 예쁘게 파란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요. 시트는 야, 얼핏 보면 알칸테라 시트거든요. 알칸테라 버킷까지는 아닌데 흰색에 세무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저는 사실 시승하다가 때 탈까봐 계속 비닐을 깔고 시승을 했었습니다. 이 시트 뒤쪽에 브라부스의 B가 있기 때문에 보통 이 차를 사시면 저 앞에 마크를 B로 많이 바꾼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 B에 셀카 찍기 딱 좋은 B 딱 보이면서 사람들이 벤틀리 탔냐고. 뭐 좋아요. 내부를 좀 살펴볼 텐데요. 먼저 센터 fascia의 모니터는 굉장히 앙증맞게 앞쪽으로 이렇게 돌출돼 있어요. 그리고 재밌는 점은 이 모니터 터치가 돼요. 그리고 한글 지원도 되는 데다가 어, 이 같이 주는 이 스마트 전용 메모리 카드를 꽂으면은요, 내비게이션 지도도 살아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되게 신기했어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제 공조기인데요. 공조기 되게 특이하지 않아요? 아무튼 이 공조기가 굉장히 귀엽고요. 운전하면서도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누를 수 있게 버튼들도 굉장히 크고 스마트스럽게 귀여웠습니다. 기어봉인데 브라부스 기어봉과 사이드 스틱이에요. 저는 사실 이 차가 작잖아요. 근데 작은데도 불구하고 칠십 마력이 아니라 구십 마력이에요. 그래서 이 사이드 땡겨가면서 이거는 정말 뭔가 원돌이를 위한 차가 아닐까. 알알이지, 사이드 땡길 수 있지. 이거는 되게 재밌는 차. Fun car예요. Fun car. 너무 즐거운. 그리고 곳곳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앙증맞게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여기도 있어요. 수납 공간은 이렇게 두 개가 되게 앙증맞게 딱 있는 모습도 귀엽습니다. 이 차를 며칠 동안 몰고 다니면서 놀랐던 게 몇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차에 설정된 옥탄가가 고급유를 넣어야 되는 옥탄가더라고요. 근데 스마트 차주들한테 물어보니까 반반이었어요. 고급유 넣는다는 사람, 안 넣는다는 사람 반반이었고, 두 번째로 놀랐던 건 운전하는 재미가 어마어마합니다. 상당해요. 진짜 재밌는 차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승기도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운전하러 갑시다. 뿅! 이거는 키를 꼽아서 돌리는 방식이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모드하고 스포츠 모드가 있어요. 일단 에코 모드입니다. 제가 이 차를 처음에 딱 타고 느낀 건 뭐였냐면요, 경차의 느낌은 일도 나지 않아요. 서스도 우리가 생각하는 경차보다 딱딱하고 시트 느낌도 상당히 딱딱한, 정말 약간 레이싱에 들어갈 법한 시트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바닥 노면도 굉장히 많이 타고 방지턱 넘을 때도 조금은 우리에게 <laughs> 편안함을 주기보다는 노면을 다 타는 차예요. 하지만 재미있는 건 뭐냐면 차 덩치도 워낙 작아서요. 여기저기 끼기도 굉장히 편한 데다가 구십 마력을 무시할 수가 없더라고요. 큰 세단을 타시는 분들이 재미있게 탈 수 있는 오픈카를 찾으실 때 얘를 꼭 한번은 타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주행감이 너무 재밌어요. 네, 여러분 이 세대까지는 경차 할인이 되지만 삼 세대는 안 된다는 거. 에이, 그러면 삼 세대 안 살래요 하시는 분들에게 한 가지 재미있는 걸 또 알려드리면, 이 세대 스마트를 타시는 분들이 약간 고질적으로 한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뭐냐면 브레이크가 살짝 밀리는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였는데, 삼 세대로 오면서 아우, 그 이름이 뭐더라, 하이드로, 네, 앞에 보닛 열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 보닛 열면 앞쪽에 이렇게 동그란 거 큰 거 있었어요. 그게 조금 더 이 세대보다 커졌어. 생각 외로 브레이크가 딱딱 잡혀서 놀랐고요. 그리고 얘가 좋은 점은 기가 막힌 연비입니다. 저는 연비주행 안 한다는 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짧은 짧은 길을 시승을 하고 있잖아요. 연비가 지금은 어, 백 킬로미터에 팔 점 칠 리터니까 어, 그냥 구라고 생각하고 나누면 연비가 지금 십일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고속도로로 올리면 십팔, 십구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물론 제가 연비주행을 안 한다는 걸 고려했을 때 이 차의 연비는 어마어마한 거죠. 잠깐 드라이브 모드 바꿀게요. 주행감 달라졌어요. 악셀도 조금 더 묵직해졌고요. 핸들도 조금 묵직해졌고요. 경쾌함도 조금 달라집니다. 에코 모드하고 스포츠 모드가요, 구분이 확실하게 된다는 점이 얘의 또 장점이에요. 진짜 fun car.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런 브라부스 튠들도 너무 고급스럽고, 뭐랄까 삼천만 원 중반을 주고 내가 이렇게 작은 차를 굳이 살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차에 딱 탔다면 운전하면서 그 의문점을 해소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요, 혹시 그 차 아나님한테 연락하면 살 수 있나요? 아나님이 이거 파시는 차인가요? 하는데 딜러 아닙니다. <laughs> 네, 저는 자동차를 리뷰하는 사람이고, 이 차는 스마트는 정식 수입도 되는데 이 브라부스 튠 구십 마력 얘는 직수로 가져오는 차예요. 그래서 직수입 업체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가영모터스고요. 광고비 받은 거 없습니다. 어, 광고비 받은 게 없기 때문에 마음껏 깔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동생, 직접 타보니까 어때, 이 차?
보기보다 되게 넓어서 좋아.
그게 포인트예요. 이게 왜 넓냐? 모닝이 사 인승이에요. 그 공간에 네 명이 탈도록 뽑았는데 사 인승 공간에 모닝 그 크기에 이 인승으로 만든 거야. 그래서 공간이 넓습니다. 네 명 탈 자리에 두 명이 타니까. 백삼십 킬로그램인 제 동생이 탔어도 공간을 넓게 앉아서 얘가 카메라를 들고 몸을 돌릴 수 있을 정도. 참고로 제가 에스엘케이를 타는데 제 에스엘케이에 얘 앉잖아요. 얘 못 움직이거든요. 촬영 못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가능합니다. 그게 얘의 장점이자 단점은 둘밖에 못 탄다는 거예요. 우리 둘이 타다가 만약에 길 가다 엄마를 만나잖아요. 엄마 타세요 하면 제, 제 동생은 야 택시 타고 와, 야 뛰어와 이렇게 해야 돼요. 그게 단점이고요. 우리가 국산차의 옵션에 익숙해져 있던 분들은 이 차를 타면 좀 답답하실 거예요. 일단 시동도 키로 돌려야 되고 갖가지 편의 기능들이 많이 빠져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날로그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차를 택하겠죠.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이 차 생각보다 잘 나와가지고요. 아무 생각 없이 악셀을 바로 올려놓고 있으면 카메라에 찍혀요.